와, 바로 보내는 거야? 와, 이 형 뭐야? 상대 잘못 걸렸는데? 판은 뭐 해야 되나? 상대가 테란인데. 아, 나 핵이나 갈겨야겠다. 핵토스, 아, 핵테란 가기 한 발 넘어갔다. <laughs> 나야, 형! 우와! 어, 톤 아재입니다. 어, 아재 되죠? 형님, 죄송한데 몇 살이세요? 오, 팔십 년생이야. 나보다 다섯 살이야, 형이야. 형님 뚜들겨. 미안한데. 와, 나이 많은 형님이야. 양심적으로 호락호락하지 않다고요. 양... 뭐야? 형님 종족 말씀드릴까요? 원하... 저그입니다. 백 퍼센트 사실입니다. 양심 비제이. 거, 거짓말 안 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마흔네 살 형님이 일단 나이가 올드 스쿨 느낌, 올드 형님이잖아. 이런 형님들은 더블 넥서스 이런 거 못해요. 왜냐면 산전수전 단맛 쓴맛 똥맛 그 옛날부터 느낀 형이며, 이런 사람들은 옛날에 그 피케이오 구십구 피케이오 때 그 two gate 뭐 이런 거 했을 시절이거든요. 아시죠? 그 갈림토 김동수 형 경기 보고 게임 했던 그 느낌이었기 때문에 무조건 two gate를 출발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십일 합이 제일 좋지만 형님의 프리미엄까지 있기 때문에 십이 합에도 어차피 날 못 이긴다는 생각에 십이 합 하겠습니다. 오, 이 형 뭐야? 와, 땡! 멀티 먹으면 한 개를 날려줘야지. 이 저리 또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제, 제맛 아니야. 여섯 시로 바로 덮치자. 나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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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깨주고 나머지 붙어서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! 이겨보겠습니다. 기다리세요. 포기할 때까지 포기한 거 아닙니다. 그래서 자원 파고 공수부대 적으로 간다. 자, 일단 한번 갖다 주면 칠십팔. 형, 이것 좀 아쉬운데? 아, 이거 무슨, 무슨 말 아쉬운데? 형, 이러면 남자 대 남자로 리게임 갈까? 일 대일이잖아. 인정? 오케이. 형 만들게. 방제 그대로. 형.
설마 이 형 내가 나갔는데 일부러 내가 패배 뜨고 이 형 승자 떠가지고 이 형 자오로 간 거 아니야? 내일 출근한다고? 왜냐면 이 형 마흔다섯 살이라고 출근하는 형일 거 아니야? 백수는 아닐 거 아니야? 이 형 정신승리하는 거 아니야? 형, 형 나왔어. 가자. 맨 대 맨으로 가자. 형 고. 이 판 테란 할게. 이 형 뭐야? <laughs> 이 형 저거 한다는데. 형 뭐야? 형 뭐, 못하면서 뭐 이것저것 하는 척 하지 마. 나처럼. 어? 이 형 나처럼 보이려고. 어? 와, 너무하네 이 형. 제대로 혼나야겠네 이 판. 이 판은 잠시만요. 그전 판은 뭐 온리 저글 했다 치고 이 판은 뭐 해야 되나? 상대가 테란인데. 아, 핵이나 갈게야겠다. 핵토스, 아 핵테란 가야겠다. 이 판 핵테란 갈게요. 핵테란. 왜냐면 그 좀 상대한테 각인을 시켜줘야지. 나란 사람이 누군지 딱 어? 제대로 당해봐야지 알거든. 근데 어, 형! 형 이거 반칙이지 형! 아, 형 이거 채팅하고 이거 조지는 거 아니지 형. 형 이거 아니야. 형 잘못됐어. 나빠요 형. 형 그거 나쁜 플레이야 형. 그거 아니지 형. 이게 나야. 형 이게 나라고 형. 봤어? 형 이게 나야. 이게 나. 사일로 왜 이렇게 느려? 아, 형 지금 중요할 때야. <laughs> 아, 형 대충 해. 뭐 이렇게 집중해. 아, 너무 집중한다 이 형 지금. 아, 형 지금 대충 해도 되잖아. 뭐 프로게이머도 아니고 왜 이렇게 집중해. 아, 근데 핵살로가 너무 늦네 이게.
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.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
어!
업그레이드 완료.
아! 형, 대형사고 터진다. 형, 형 내가 맞고만 있지 않는다 했지 형. 형 끝났어. 가자! 형! 형! 맞고만 있지 않는다 했지 내가. 나 바보 아니야? 형 끝났어! 형! 이야! 우와! 어? 형! 핵 떨어진다! 우와! 형, 형 이게 나야! 바로 한 발 더. 원반에 한 발 더 남았다. <laughs> 나야, 형! 우와! 아, 똥감이 있겠다.
아니, 이거 받겠다.
기능이 감지되었습니다.
센스 있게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대를 위해 소를 희생하자. 대를 위해 소를 희생하자. 대위의 소, 대위소, 대위소. 미안하다, 제군들아. 잘 가라! 우와! 형, 형, 그 위에 뭐 떨어지고 있어. 형 몰랐지? 형 안 보이지? 형, 잘 가! 이야! 우와! 와, 형, 명승부다. 인정하지?